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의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획부동산이 어떻게 교묘한 방법으로 사기를 치는지 그 사기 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획부동산의 전형적인 사기 수법을 보면 대도시 중심가에 호화 사무실을 차리고 개발 예정지 인근의 이제 토지이지만 개발이 좀 어려운 그런 토지를 아주 값싸게 산 뒤에 수많은 지분으로 이렇게 쪼갠 뒤에 또 그럴듯한 도면이나 사진 등으로 개발 가능하다 해서 수십 배 이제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그런 후에 영업사원 등 판매 조직을 만들어서 텔레마케팅이나 피라미드식 다단계 판매 기법을 동원해서 시세보다 수십 배씩 비싸게 판매해서 차익을 챙기는 그런 수법이죠. 그러면 텔레마케팅 판매 기법, 피라미드식 다단계 판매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텔레마케팅 판매 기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텔레마케터 같은 조직적인 판매망을 활용해서 집요하고 무차별적인 전화, 메일, 메시지 공시를 펴는 방법입니다. 이런 전화 한 번씩 다들 받아보셨죠? 자, 이런 텔레마케팅 판매 기법의 어떤 희생양은 누구냐 하면 돈은 좀 있고 부동산 투자에는 관심이 많은데 업무가 바빠서 현장 조사를 하지 못하는 전문 직역이 있는 사람들이나 등기부 등본도 볼 줄 모르는 초보 투자자들입니다. 바쁘거나 몰라서 그들의 올가미에 이제 쉽사리 걸리게 되는 거죠. 자, 그들은 부동산에 대부분 문외한이어서 현장 조사를 요구해도 해당 토지가 아니라 입지 조건이 좋은 엉뚱한 토지를 보여주는 눈속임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다단계식 판매 기법은 기획부동산이 영업사원을 채용한 뒤에 상당한 인센티브나 수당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그 친인척, 지인에게 또 판매할 뿐만 아니라 판매를 한 매수자를 직원으로 끌어들여서 하부 조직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판매를 하게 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가까운 친인척이나 지인이 수익성 좋은 물건이라고 이제 적극 권유하니까 쉽사리 이제 이렇게 속아 넘어가는 거죠. 자, 기획부동산이 다단계식으로 판매하는 과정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을 구하는 그런 구인 사이트에 광고를 내어서 영업사원 내지 직원을 채용합니다. 그 직원들에게 지인을 끌어와서 또 매수하게 하죠. 그리고 그렇게 와서 토지를 매수한 그 지인을 이번에는 직원으로 채용합니다. 그래서 직급을 뭐 부장, 팀장 직책을 줍니다. 그래서 또 그 친인척 지인들을 끌고 와서 판매하게 합니다. 그래서 상당한 수당을 주겠다고 이제 이렇게 유인을 해서 하죠. 근데 직원으로 들어가서 한두 달 내에 또 실적을 못 내면 압박을 해서 그만두게 합니다. 결국 이제 기획부동산이 직원의 지인이나 친인척으로부터 빼먹을 만큼 빼먹으면 토사구팽으로 내쳐버리는 그런 구조죠. 기획부동산으로부터 토지를 매수한 사람이 기획부동산에 찾아가서 환불을 요구할 수 있죠. 그러면 회사는 나는 잘못이 없다. 판매한 당신의 친인척이나 지인인 그 직원에서 가서 따져라. 이렇게 떠넘기기식 대응을 하는 것이 일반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수법이죠. 자, 이번에는 개발계획을 이용한 지분 쪼개 팔기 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획부동산이 쪼개 파는 부동산은 대부분 토지입니다. 특히 산지, 산이죠. 왜냐하면 도시가 아닌 지방의 토지나 산지는 시세가 정형화된 도시의 아파트 땅과 달리 적정한 가격이나 시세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을 속이기 용이하죠. 즉 시골에 있는 토지는 거래 사례가 거의 없어서 아무도 정확한 시세를 모릅니다. 그리고 토지 투자는 적어도 몇 년은 흘러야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당장의 어떤 수익성을 확인하기 이제 곤란한 점을 이제 교묘히 이용하죠. 또 지자체마다 개발 계획을 남발하다 보니까 개발 계획도 과연 이게 추진이 될지 또 언제 추진이 될지 담당 공무원조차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개발 계획의 실현 가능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점도 이용합니다. 그 외에 필자가 최근 어떤 상담한 과정에서 서해안의 염전도 기획부동산의 판매 물건이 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 서울 서초구 서래마을의 어떤 내부 마을 도로입니다. 개발이 안 되는 도로죠. 이런 도로를 향후에 재건축으로 개발될 수 있다고 지분으로 쪼개서 전국에 있는 사람한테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주도나 서해안, 특히 서산, 당진, 평택 같은 서해안, 그리고 강원도나 해외 토지, 베트남 같은 해외, 이런 토지와 같이 거주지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현장 답사하기 어려운 지역의 토지가 주로 대상이 됩니다. 피해자들이 업무가 바쁜 전문직이거나 공무원이거나 회사원 등이기 때문에 현장 확인을 하기 어려운 점을 최대한 이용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현장에 가보지도 않고 섣불리 계약했다가 나중에 현장을 가보니까 절벽 가운데 있는 땅이었다는 참 그런 웃지 못할 사례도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 큰 면적의 토지를 몇만 평짜리 이런 걸 사가지고 지분으로 아주 잘게 쪼갠 후에 분할 매각하는 경우가 또 대부분입니다. 자, 먼저 분할 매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통상 기획부동산은 매스컴에 보도된 개발계획 예정지 주변에 덩치 큰 땅, 수십만 평의 땅을 토지 소유자와 위탁 판매 계약을 체결해서 분할 매매하거나 단지 매매 계약금 정도만 딱 지불하고 잔금 기한을 6개월이나 1년 정도 넉넉하게 이렇게 정한 뒤에 그 기한 사이에 잔금 주기 전에 그 기한 사이에 분할해서 다 팝니다. 쪼개 팔아가지고 그 돈 받아가 이제 잔금을 치러서 이전하는 그런 방식인데, 그 이전할 때도 미등기 전매 방식을 취합니다. 소유권을 매도인 그 종전 소유자에서 쪼개 팔아가지고 바로 수분양자한테 이전하는 이런 미등기 전매 방식을 취하는데, 이 미등기 전매 방식의 경우에 법률상으로 미등기 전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형사처벌까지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교묘히 피해가기 위해서 대부분 매매 계약서에는 이렇게 합니다. 매수인 명의를 누구 외 1인, 누구 외 몇 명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원래 소유자로부터 분할 매각해서 이전할 때 수분양자한테 바로 외 1인에 누군지는 특정을 안 해놨지만은 계약서에 그거를 적어 놓으면 외 1인으로 바로 넘겨도 요거는 미등기 전매를 이제 피해갈 수 있는 안전장치로 그렇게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 분할 이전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큰 땅을 분할해서 개별적으로 이전하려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거나 건축 허가를 받아서 준공이 되어야 분할이 되는 게 원칙입니다. 중간에 자금이 모자라서 준공이 나지 않음으로써 분할이 수년간 늦어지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처럼 기획부동산이 약정한 시기까지 분할 이전을 해주지 못해서 계약 해지에 따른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이 제기되고 사기 분양이라며 사기죄로 고소당하는 이런 사례들이 이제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관련 법률상 당장 분할이 안 되는 토지를 공유 지분으로 매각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등기부에 수십 명이 지분으로 등기된 사례가 보통 그런 경우인데, 현실적으로 공유지분 이전 등기를 받는 것이 쉽지 않고 겨우 이전 등기를 공유지분으로 받더라도 공유자 간의 그 지분으로 서로 얽혀 있습니다. 수십 명이 서로 지분으로 얽혀 있기 때문에 지분만 처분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전체 또 동의가 있어야 개발행위가 가능하고 건축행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체 동의를 받기도 쉽지 않잖아요. 결국 권리 행사도 제대로 못하고 세금만 내면서 수년에서 수십 년간 공유관계로 서로 묶여서 같이 가야 되는 이런 사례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 외에 아예 분할이 안 되는 토지를 분할 가능하다고 속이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계약 취소와 매매 대금 반환하라는 그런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을 수 있고, 형사적으로도 사기죄로 고소하면 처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사기죄로 고소해도 뭐 몸으로 때우겠다 하거나 또 민사로 계약 취소를 해도 기획부동산이 보통 빈 껍데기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판결을 받아도 손해를 만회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거의 이제 산 정상, 완전 능선 부위에 위치해서 개발이 불가능한 토지를 개발 가능성이 있는 토지로 속여서 불법 다단계로 판매한 기획부동산 업자 임원진이 86억 상당을 편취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서 주모자 2명은 사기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 또 2년형을 받은 그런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성남시 금토동에 있는 산인데 이들은 약 4,800명에게 974억 원어치를 팔아치웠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기 수법을 살펴보면 기획부동산 수뇌부가 본사를 통해서 기획부동산 법인 전체의 운영, 관리, 회계 등 모든 업무를 이제 총괄하면서 지점에서 판매할 토지를 또 염가에 매수하고 매수 가격보다 또 3배 내지 6배 부풀린 금액으로 판매 가격을 책정한 뒤에 각 지점에 또 공급했습니다. 지점은 전무, 상무, 본부장, 실장, 차장 이런 직급으로 이렇게 다단계식으로 운영하고, 지점은 또 일당 7만 원을 미끼로 다수의 텔레마케터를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판매 실적에 따라 1%, 10% 직급별로 수당을 이제 지급하는 이런 이제 불법 다단계 방식으로 운영했죠. 그리고 수십 개의 차명 계좌를 만들어 가지고 본사 임직원들에게 수당을 지급했는데, 이를 통해서 황모 회장은 52억 원 상당을 횡령했고, 노모 총괄사장은 35억, 이모 사장은 36억 상당의 판매 수당을 취득했죠. 수뇌부들은 수십억 원의 이런 범죄 수익으로 고가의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등 호화로운 생활을 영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해당 지자체에서도 투기와 난개발에 대한 우려 때문에 토지 분할을 엄격하게 심사합니다. 그래서 분할이 생각보다 용이하지 않을 뿐더러 분할이 되더라도 도로가 없는 맹지인 경우가 이제 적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나아가 이제 기획부동산이 투자 유인책으로 제공하는 이런 개발 계획이 사실이 아닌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 개발 계획이 수립됐다 하더라도 지자체의 어떤 민자 유치 실패 등으로 흐지부지되는 사례가 7, 80%라 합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은 개발 계획을 미끼로 매입 가격의 최소한 몇 배의 가격으로 엄청난 차익을 남기고 되파는데, 개발 계획이 이렇게 무산되어 버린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매수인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은 이런 기획부동산에는 계약 이행을 책임질 시스템이 없다는 점입니다. 회사의 인테리어 등 외양은 그럴듯하게 보여도 사실 빈 껍데기뿐인 경우가 보통이고, 또 법인 명의로 아무런 또 재산을 보유하지 않고 대표자도 소위 이제 바지 사장을 내세우고 법인도 수시로 바꿔가지고 책임질 책임자는 다 빠져나가는 이런 면피용 시스템을 딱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획부동산은 계약 이행을 할 의사나 능력도 없이 사기 분양을 하고는 또다시 투기에 목말라 하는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 나선다 하는 점을 놀라울 뿐입니다. 또 법인도 수시로 바꿔서 책임질 법인을 없애버리고 또 새로운 법인인 것처럼 꾸며가지고 또 새로운 사기를 친다. 이런 점 정말 유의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